얘 말고 야 너 가.
너도
얘
하나. 오, 이상한 소리 내지 마.
얘 아. 얘도 한번
오, 이상한 소리 되게 내네.
아, 진짜?
네, 맛 좋아?
얘, 얘.
맛 좋아? 어우야, 똑똑 잘 닦아놔 먹네.
얘 욕심이 너무 많다, 얘.
인정.
얘 욕심이 너무 많은 것 같아.
너 나 앉는 조심해.
얘, 얘, 얘.
이거 이거는 띠 이거 띄어줘. 요거 요거 띠 띄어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이거 이거 띄어야 되는데. <laughs> 아파 진짜 침 뱉었다. <laughs> 침 뱉었어. 야! 너
야, 야, 야.
너도 한다?
얘 말고, 얘 말고. 얘가, 얘가 욕심쟁이였나?
아, 침 뱉었어 이 개새끼.
걔 욕심쟁인 거야.
너 왜 그런 거야?